자, 이번에는 이 예초기를 가지고서 잔디를 자르는 걸 보여드릴게요. 원래 예초기로 잔디를 자르는 건 안 되지만 이 잔디를 깎자고 잔디 깎기 같은 걸 사는 거는 뭐 굉장히 넓은 데서 기계를 사는 거는 뭐 아깝지 않지만 한 이십 평, 삼십 평 되는 그 잔디밭을 깎자고 뭐 사오십만 원, 많게는 백만 원짜리 기계를 사는 거는 어, 말도 안 되는 얘기죠. 그렇다고 해서 잔디밭을 지저분하게 둘 수도 없고, 그렇다고 뭐 예전에 할머니들처럼 뭐, 어, 가위?
나, 나.
예, 낫으로 이걸 일일이 다 치는 거는 그 요새 같이 인건비가 귀한 시절엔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좀, 어, 편리하게 융통성 있게 이 잔디를 자를까를 생각을 해보니까 이 예초기를 잘만 다루면, 물론 뭐 전문 그 잔디깎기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나름 깔끔하고 깨끗하게 잔디를 깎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잔디 깎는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요. 일단 이 잔디를 깎을 때는 맨 땅을 쳐가지고서 땅을 파내는 경우가 왕왕 있으니까 상당히 조절에 신경을 쓰셔야 돼요. 그래서 이 예초기 초보자들은 사용하시긴 그렇고, 예초기 어느 정도 사용을 해서 익숙하신 분들, 어, 그렇게 긴장하지 않고 작업하실 수 있는 분들은 어, 이 잔디를 예초기로 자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보여드릴게요. 자, 어, 땅을 치지 않고 아주 약간만 각도를 아주 약간만 줘가지고 얇게 잔디를 쳐 나가야 됩니다.
다 보셨나요? 이런 식으로 이건 지금 잔디가 깎여서 위에 쌓여 있지만 잔디를 치우고 나, 저 깎인 잔디를 치우고 나면 굉장히 바짝 잔디를 깎은 걸 알 수 있어요. 결도 별로 안 나고요. 자, 이런 식으로 예초기를 사용을 해서 활용을 해가지고, 어, 잔디도 깎을 수 있다는 거 보여드렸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잔디깍기 사실 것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한번 예초기 갖고 시도해 보세요. 감사합니다. 어, 예초기로 대충 한 두 시간 반에 걸쳐서 어, 자른 잔디밭입니다. 음, 워낙 잡초가 많이 우거져 가지고 그거 솎아내지 않고 그냥 일괄적으로 예초기로 쳐버려서 조금 지저분한 것도 있고 뭐 그렇긴 하지만, 음, 굳이 잔디 깎는 기계 필요 없이, 예, 이 예초기를 사용해서 이 정도 깎으면 꽤 괜찮은 선택 중에 예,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예전에 손으로 밀어 갖고 칼날이 돌아가면서 잘리는 수동 잔디깍기 사용해 본 적이 있는데요. 그건 정말 미친 짓이더라고요. 예, 너무너무 힘들어요. 차라리 음, 모터가 달린 예초기로 조금 파먹는 한이 있더라도 이렇게 자르는 게 훨씬 더, 어, 효율적인 것 같아요. 이 중간에 이렇게 움푹움푹 파인 거는 강아지들이 다 파놔서 그래요. 예. 잔디를 잘못 깎아서 그런 건 아닙니다. 자, 참조가 되셨기를 바랍니다.